가정예배 말씀 제목 마음을 열어 복음을 듣게 하심. 본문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십오 절. 서론. 사도행전 십육 장은 실라와 함께 떠난 바울의 제이 차 전도여행의 초기 기록인 것입니다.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은 가장 긴 원정이었으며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복음전도의 방향을 바꾼 특별한 여행이었습니다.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때에 세운 교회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루스드라로 향했고 거기서 복음의 일꾼인 디모데를 만났습니다. 교회는 날마다 부흥하였으며 성령의 섭리로 마침내 유럽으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첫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났으나 감옥에 갇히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매를 많이 맞았으나 찬송 중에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첫째, 육 절에 성령께서 막으신 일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구 절에 바울이 환상 가운데 본 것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드로아에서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이 서서 청하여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소리를 듣, 듣습니다. 십 절에 바울은 환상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했습니까? 바울은 그 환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으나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유럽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전도 여행이 그 자신의 일방적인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지 않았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는 오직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복음 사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아시아로의 여행을 막으신 것은 아시아에 더 이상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보다 우선적으로 유럽의 복음화가 시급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로 복음 사역의 주도권은 항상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어, 사실을 강력하게 시사한 것입니다. 바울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를 거쳐 무시아에 이른 뒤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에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브루기아는 해발 구백에서 천 미터의 고원에 위치한, 위치해 있으며 서남쪽은 비옥하고 북쪽과 동쪽은 고지 초원이 발달하여 목축에 적당한 곳입니다. 브루기아의 서쪽에는 일찍부터 복음이 전파되었던 히에라볼리, 골로새, 라오디아키아 등의 여러 성읍이 있어서 루, 어, 브루기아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갈라디아는 소아시아의 중앙부를 차지하는 넓은 지역인데 이곳도 해발 칠백에서 천 미터의 고원지대입니다. 이곳 주민들은 주로 주전 삼 세기경 아시아를 침공하였던 고을 족속의 후속, 후속들인데 이런 영향으로 이곳 지명은 원주민을 헬라어로 갈라타이로 부른 데서 유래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곳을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에 방문했습니다. 바울은 드로아에서 환상을 목격했습니다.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호소를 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계획과 교회 지도자들의 관심사인 아시아 복음화보다 하나님께서 지시한 유럽의 복음화 전파 사명이 더 크고 귀한 것인 줄로 알았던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지와 계획을 묻어버릴 수 있을 만큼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순종의 사람을 동역자로 삼으셔서 인간이 보기에는 비록 불가능하고 조건이 맞지 않는 것 같은 일이라고 하더라도 당신이 원하시는 훌륭한 계획을 성취해 가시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순종으로 말미암아 유럽과 전 세계의 복음화를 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지녀야 할 태도는 순종인 것입니다. 이 십이 절에 바울이 도착한 곳은 어디입니까? 바울은 빌립보에 도착했습니다. 그것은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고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안식일에 기도하러 간 곳에서 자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고 루디아와 그녀의 온 집이 세례를 받습니다. 루디아는 바울 일행을 자기 집에 모시기 위해 강권했습니다. 빌립보는 주전 사십이 년 카이사르라는 암살한 귀족들과 카이사르를 따르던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 연합군이 맞붙어 싸운 결전장이 됨으로써 유명해진 곳입니다. 그 전쟁 후에 많은 로마의 직업군인들이 이주해 왔으며 로마의 식민지로 지정된 곳입니다. 빌립보는 농업의 중심지였뿐만 아니라 바다가 가까이 있는 관계로 무역이 중심지였으며 또한 아시아와 서방을 연결하는 에그나타가, 에그나타 가도를 지키는 전략적인 요충지인 것입니다. 바울은 안식일이 되어 기도처를 찾기 위해 강가로 나갔습니다. 바울 일행은 새로 방문한 도시에서 안식일을 맞을 경우 회당에 참석해 그곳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상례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기도처를 찾기 위해 강가로 나온 것은 빌립보에 유대인 회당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의 법에는 회당을 구성하려면 남자 세대주 열 명이 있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회당이 없다는 것은 빌립보 유대인들이 많이 살지 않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회당의 구성 정족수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야외나 강가 또는 바다 근처에 기도하는 장소를 마련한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멀지 않은 강가에서 슈마를 외우고 율법서와 예언서 구절들을 읽으며 기도하며 가능하면 여행 중인 랍비에게 강론을 듣고 권면과 축복을 받기 위해 모인 여자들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루디아는 두아디라성에서 온 자주장사 루디아였습니다.
당시 루디아라 성, 어, 루디아라 성은 직조와 자색 염료로 유명했는데 루디아가 빌립보에 온 목적도 자색 염료 기술자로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누가는 루디아를 가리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했는데 이것은 그녀가 빌립보에 오기 전에 고향인 루디아의 회당에서 이미 유대교의 가르침을 받았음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말할 때에 그녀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여러 사람에게 선포되었지만 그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께서 택한 소수의 인원인 것입니다. 루디아가 바울의 말을 들은 결과 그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기독교로 개종했습니다. 이것은 루디아 한 사람을 통해서 그녀의 온 집안이 구원을 얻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바울의 일행을 강권하여 그녀의 집에 머무르게 했는데 이것은 섬김의 본을 보여준 것으로 전도 여행으로 지친 바울 일행에게는 큰 힘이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집은 빌립보 지방의 기독교 전파와 예배의 중심지가 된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런 작은 모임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여러 차례에 걸친 재정적인 도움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훗날 바울이 로마에 감금되어 있을 때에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헌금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